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산돌교회를 담임하는 박성훈 목사라고 합니다. 아, 방금 전 우리는 조금 당황스러운 영상 하나를 봤습니다. 당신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입니까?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남은 시간은 얼마입니까? 우리의 인생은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다고 하죠. 우리가 얼마나 남은 시간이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마지막은 있다는 건 분명해요. 우리 인생에 종착역이 있다는 거지요. 죽음이라고 하는 종착역, 그 종착역은 누구에게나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천구백팔십 년 삼월에 프랑스 파리의 한 병원에 한 환자가 입원을 했습니다. 그는 폐수종을 앓고 있어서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폐수종 말기였어요. 그는 그 병원에서 심각한 상황을 이야기 듣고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에 떨면서 병원이 떠나가도록 절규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실 그 사람은 굉장한 지성인이었습니다. 평소에 자유라는 주제를 가지고 늘 굉장한 좋은 글들을 많이 남겼던 사람이었어요. 그의 이름은 철학자 샤르트르입니다. 실존주의 철학자로서 그는 평소에 자유에 대해서 많이 외쳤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이 몰려왔을 때 그는 죽음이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절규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병원에 입원한 지 한 달 후인 천구백팔십 년 사월 십오일에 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죽음의 사자의 방문에 두려워 떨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비참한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 죽음의 종착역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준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 차 대전 말기에 나치 독일의 히틀러를 반대한다는 이유만으로 수용소에 수감되었다가 결국 사형 선고까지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분은 목사님이셨는데 이름이 본회퍼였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서 결국 죽음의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는데, 어느 날 간수가 찾아왔을 때 그는 이제 사형이 집행된다는 걸 직감을 하였습니다. 그곳에 남아있던 다른 죄수 동료들에게 담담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때가 왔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여정을 갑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저에게는 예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나라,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육신의 옷을 벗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부탁은 조만간 우리 다시 만날 때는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이런 말을 남기고 정말 평안한 모습으로 사형 집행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 두 사람, 한 사람은 평상시 그렇게 생전에 죽음에 대해서 그토록 자유를 외치고 예찬했던 그 사람입니다. 사르트르, 그 유명한 철학자 사르트르는 정작 본인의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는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에 떨었어요. 무서웠습니다. 죽음의 저승사자가 왔다는 것에 너무너무 절규하면서 결국 비명횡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은 죽음의 공포 앞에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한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인생의 마지막에 죽음의 종착역이 이뤘을 때 두려움 없이 평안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은 정말로 죽음에 대해서 자유하고 계십니까? 정말 오늘이라도 내게 갑작스럽게 죽음이 찾아온다고 한다면 죽음을 담대하게 평안하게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죽음에 대한 준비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 넘어서 우리의 유한한 인생이 영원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길 원합니다. 네이버 통계에 의하면요, 하루에 전 세계 사람들이 약 사십만 명이 죽는다고 합니다. 하루에 전 세계 사람이 사십만 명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일 초로 계산하면 일 초에 네다섯 명이 죽는 거예요. 똑딱하는 순간에.
우리 미추홀구 인구가요, 사십일만 명이에요. 하루에 전 세계 사람 중에 미추홀구 인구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왜 죽을까요? 안 죽을 수는 없을까요? 어떻게 하면 안 죽을 수 있을까요? 죽음의 원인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죽는 이유는 인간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경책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값은 사망이다. 우리가 누구나 죽는 이유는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결국 죄의 값으로 죽음에 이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닙니다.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죽는 모습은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병들어 죽기도 하고, 어떤 분은 교통사고로 죽기도 하고, 전쟁 때문에 죽기도 하고, 자연재해로 재난 때문에 희생되기도 하고, 연세가 많으셔서 노화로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죽음의 모습은 다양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죄 때문이에요. 죄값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사람은요, 그냥 뚝 떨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가 그냥 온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처럼 제일 처음 사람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는요, 죽을, 죽는 존재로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는 영원히 살 수 있게 만드셨어요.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으로, 영생 불사의 몸으로 만드셨는데, 안타깝게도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죄를 지었어요. 아주 작은 죄를 졌는데, 죄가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죄가 있으면, 죄가 있으면 마치 병원 세균이 있으면 오염이 되듯이 작은 죄라 할지라도 그 죄 때문에 모든 인간이 죽음에 이르게 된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도 너무 안타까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죄 때문에 실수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결국 죽게 된다는 것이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부모님도 자식 생각할 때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세웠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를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계획을 세웠어요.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 계획이 바로 성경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누구든지 언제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죽음에 소멸되지 않고 지옥의 공포에 떨지 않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주신 거예요. 인간의 죄 때문에 유한한 생명 가운데 사망에게 삼켜버릴 수밖에 없는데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죽음의 공포가 무섭더라도, 아무리 큰 바위가 있어도 작은 씨앗의 생명이 바위를 뚫는 것처럼 죽음의 공포가 무섭더라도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은 언제 죽든지 죽음을 이기고 천국에서 눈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죄의 값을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을 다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그래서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어요. 하나님이 대신 죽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 덕분에 죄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천국은 죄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못 들어가거든요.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죄값을 대신해서 죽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우리가 직접 보지 않았더라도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영상 하나를 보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메시지가 담긴 영상입니다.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금 보신 영상은 실화입니다. 실제로 일어났던 일입니다. 열차 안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어린 소년 하나가 대신 죽었습니다. 열차 안에는 생면부지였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나이 드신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남녀노소 다 있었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착한 사람만 있는 것 아닙니다. 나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착하든 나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열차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대로 내버려 뒀더라면 전복이 되어서 전원 사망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인생의 지옥행 열차를 탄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 어린 소년 하나가 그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시간에 그 사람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 대신 죽어 주었기 때문에 그 열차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안전하게 그 다리를 건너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들, 마치 지옥행 열차를 탄 것 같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했을 때도 불구하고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언제든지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분에게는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리라. 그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지금도 고통 가운데 역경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해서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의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언제일진 모르지만 언제든지 찾아올 그 영원한 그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영생의 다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사르트르라는 철학자처럼 죽음의 공포가 왔을 때 두려워 떨고 절규할 것인가? 아니면 본회퍼 목사님처럼 죽음의 공포가 온다 하더라도 평안하게 담대하게 살아갈 것인가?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지난밤에 주무시고 아침에 평안하게 눈을 뜨신 것처럼 인생의 마지막 날 이 땅에서 잠을 자는 것처럼 죽음을 맞이했다가 천국에서 다 같이 눈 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죽었을 때 프랑스 언론은 대서특필했습니다. 왜 사르트르라는 철학자가 생전에는 그렇게 죽음에 대한 예찬을 했다가 결국 비참하게 죽었을까? 누군가 그거에 대한 기고를 했습니다. 그것은 사르트르에게는 돌아갈 본향이 없었기 때문이다. 돌아갈 곳이 없었기 때문에 두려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묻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죽음 앞에 돌아갈 본향이 있으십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존경받는 리더 중에 한 사람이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이 인생의 마지막에 죽음을 앞에 두고 시를 한 편 썼습니다. 그것이 시편 이십삼 편인데 그 시편 이십삼 편 마지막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의 고백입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하였는데 이제는 내가 죽음을 넘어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 믿지 않은 사람이나 보이지 않는 손길로, 선한 손길로, 인자한 손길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햇빛과 공기를 선한, 선인이나 악인에게나 동일하게 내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믿으면 누구든지 언제든지 죽음의 순간에 천국에서 눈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요, 교회 한 번도 안 빠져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헌금 많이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오늘 오신 분들이 당장 개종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언젠가 정말 중요한 고민의 순간에 있을 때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입으로 예수님을 부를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언제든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 땅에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또 죽음의 순간에 천국에서 눈 뜨는 날까지 항상 변함없이 지켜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고 날마다 담대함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 찬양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으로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 두 손 들고 다 같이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두려워 떨길 원치 않습니다. 죽음의 공포를 이기고 천국에서 눈뜨길 원하십니다. 천국에 가는 길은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교회 성도님들도 저를 따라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천국에서 눈뜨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에서 눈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죽음의 순간이 오기까지 하나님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천국에서 눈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 덕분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덕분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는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고난과 역경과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남은 여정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가정과 삶의 자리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평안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즐겁고 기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덕분에 우리의 삶에 좋은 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덕분에 가정 가정마다 좋은 일들 많이 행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덕분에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합력하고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마음과 정성과 하나님 아버지의 예물 소원 하나님께 아뢰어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데 사용되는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머리 숙인 우리 성도들 이 시간에 연약하고 아픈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보혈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혈관 가운데 흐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몸에 있는 나쁜 세포들이 소멸되게 하여 주옵시고, 염증과 통증이 있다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건강한 세포 새살 돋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상하고 찢긴 마음과 생각을 보혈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이 있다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울증, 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성령께서 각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을 어지럽히는 악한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우리 성도들 가정 행복하는 악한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성도들과 가족들을 괴롭히는 저주받은 질병 역사들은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우리 성도들의 인생의 가정과 또 삶의 여정 가운데 얽혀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 경제적인 문제들, 인간관계 문제들, 모든 법적인 소송건들이 있다면 다 해결될지어다. 해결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우리 가족들, 자녀손들 앞길을 갈아막는 것들, 믿음의 축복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우리 모든 인생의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노니 우리 심령 가운데 우울한 감정들, 불안한 마음들, 또 모든 공황장애들이 있다면 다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한 가지 광고 드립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어, 꼭 그냥 가지 마시고요. 한층 내려가시면 저희 식당에 어, 다과를 준비했습니다. 차와 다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꼭 어, 요기가 될 정도의 다과를 준비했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꼭 다 어, 새가족과 인도자께서는 꼭 모시고 내려가셔서 다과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오신 여러분들을 서로 사랑하며 축복의 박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하늘의 소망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분들, 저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 또 자녀손들 위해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인도자께서는 그냥 가지 마시고 새가족과 함께 일 층.